자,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토대로 활용 문제를 몇 가지 풀어볼 거예요. 자, 먼저 첫 번째 문제 봅시다. 다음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B의 이등분선과 변 에이씨의 교점을 D라고 하자. 각 A가 사십 도, 그리고 각 디비씨가 삼십오 도, 그리고 에이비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일 때 에이씨의 길이를, 여기 길이를 구하여라. 이게 문제네요. 음, 지금 보니까 같은 각도가 여기 나와 있네요. 이만큼도 삼십오 도고 또 여기가 지금 같다고 했으니까 삼십오 도네요. 그러면은 각 B가 얼마예요? 각 B가? 각 B가 아이고, 삼십오 도 더하기 삼십오 도에서 칠십 도, 칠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사십 그리고 이만큼이 칠십이네요. 그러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얼마가 나와요? 여기도 칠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은 각 B와 각 C가 똑같이 칠십 도로 칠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이등변 삼각형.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랑 뭐랑 같아요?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에이씨 길이랑 같겠네요. 그래서 얼마? 칠 센티미터. 자, 다음 문제 봅시다. 다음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일 때 비디의 길이를 구하여라. 이게 문제네요. 자, 여기서는 지금 보니까 여기도 각 A도 음, 다른 색으로 각 A도 오십 도고 각 C도 오십 도네요. 그러면 이 삼각형 에이씨디라는 삼각형도 무슨 삼각형이에요? 이등변 삼각형이죠.
따라서 씨디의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. 씨디, 씨디도 얼마? 씨디도 이만큼도 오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삼각형 삼각형 비씨, 디비씨를 볼까요? 삼각형 디비씨를 보면 삼각형 디비씨에서 마찬가지로 지금 각 B와 각 C의 각도가 사십 도로 같네요. 삼각형 디비씨에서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죠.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까 씨디가 오 센티미터라는 거를 알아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디비, 비디라고 쓰죠. 문제에서도 디비, 비디라고 했으니까 비디의 길이는 뭐랑 같아요? 씨디랑 같고 마찬가지로 오 센티미터다. 그래서 정답은 오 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다음 문제 봅시다. 문제 읽어보죠. 다음 그림에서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밑각 B와 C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D라고 할 때 선분 씨디의 길이를 구하여라. 선분 씨디, 선분 씨디 여기를 말하는 거네요. 선분 씨디. 자, 음, 지금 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어요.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따라서 또 같은 각이 있죠. 어디? 여기와 여기. 각 에이비씨와 각 에이씨비의 각이 같겠네요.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각 B와 C의 이등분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각도를 반으로 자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 디비씨와 각 디씨비 모두 반으로 자른 거기 때문에 같겠죠. 그쵸? 각 B와 각 C가 같고 각각은 이 위의 각을 반으로 자른 거기 때문에 각이 같겠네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각형 디비씨가 무슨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? 지금 이만큼과 이만큼 각이 서로 같다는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이겠죠. 따라서 지금 구하라는 씨디, 씨디의 길이는 뭐랑 같아요? 비디랑 같겠죠. 비디랑 같고 얼마? 비디는 삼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역시 씨디는 삼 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. 자, 다음 문제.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여라. 지금 음, 그림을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신호는 어디에도 없네요. 대신에 각의 크기가 주어졌네요. 각의 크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 삼각형의 내각을 하나씩 알아가 봅시다. 먼저 이 각 있죠. 이 각은 얼마예요? 평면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백팔십에서 백을 빼주면 팔십 도라는 거 알 수 있고, 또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여기는 몇 도예요? 이십 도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여기의 각도는 어떻게 알 수 있죠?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이기 때문에 팔십, 이십 그리고 얼마를 더해야 백팔십이 돼요? 여기도 팔십 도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쵸? 팔십 도면 팔십, 팔십, 이십 더해서 백팔십 나오니까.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에요? 이 선분과 이 선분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x는 얼마? x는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다음 문제 보죠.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다음 그림과 같이 접었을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여라. 지금 이 부분의 길이를 구하여라. 이게 문제인데, 음, 사실 이렇게 종이를 접었다 하는 문제는 쉬운 문제, 문제는 아니에요. 이런 문제를 접근할 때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, 접었으면은 접기 전과 지금 이 점선으로 나타나 있는 접기 전과 접은 후, 접은 후는 어디죠? 접은 후. 접은 후는 빨간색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이 부분, 이 부분이 완전히 같은 모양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를 한번 봅시다. 지금 이 각도 있죠? 이 각도가 접은 후에도 각도가 변하지 않으니까 이쪽 각도하고 어떻게 했어요? 접기 전, 접은 후니까 같겠죠. 그래서 이쪽 각도와 이쪽 각도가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또 하나의 같은 각도가 있어요. 뭐냐면 지금 이 각도 있죠? 각 에이씨비랑 각 여기, 여기를 여기를 뭐 D라고 하면은 각 씨비디와 같아요. 왜냐면 배웠었죠, 우리? 엇각, 그쵸? 엇각. 왜냐면 엇각이기 때문에 같아요. 그러면 지금 제가 주황색으로 칠한 세 개의 각도가 모두 같고 결국에 각 에이비씨와 뭐가 같아요? 에이씨비. 각 에이비씨와 에이씨비가 같기 때문에 에이비씨는 무슨 삼각형? C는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? 에이씨와 같아야 되니까 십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